우리 사회에 좀 약간 어떤 문제가 있죠? 결혼을 안 합니다. 핵가족화되다 보니까 부모님이 연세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봉양을 하는 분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가에서는 이걸 많이 장려합니다. 혼인도 장려하고 동거봉양도 장려하고. 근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각자 집이 있는 상태에서 결혼했다. 각자 집이 있는 상태에서 동거봉양에 합가했다. 그러면 일 세대 이 주택이 돼버려요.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양도소득세 때는 집이 집이 있는 상태에서 결혼 통한 집이 있는 상태에서 동거봉양 십 년간은 같은 집에 집이 두 개라 하더라도 각각 일 주택으로 봐줘요. 이 중에 아무거나 팔아도 어차피 요것만 이 년 이상 보유했으면은 다른 주택 여부와 관계없이 비과세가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근데 이거는 양도소득세뿐만 아니라 종합부동산세도 마찬가지예요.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단독 소유한 경우에는 얼마를 빼줘요? 십이억을 빼주고, 그게 아닌 경우에 구억을 뺐었는데, 자기야 우리 지금 십억짜리 아파트 두 개 갖고 있잖아. 지금까지 일 세대 일 주택씩이었으니까 종부세 안 냈잖아. 우리 합가하는 순간 구억씩밖에 안 되니까 종부세 나오잖아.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종합부동산세든 양도소득세든 혼인 장려해야 됩니다. 동거봉양 장려해야 됩니다. 집이 있는 상태에서 합가하게 되면 십 년 동안 각각 일 세대로 보겠다 이겁니다. 아시겠죠?